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묵상하기를 쉬는 죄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마태복음 9장입니다. 마태복음 9장 32절에서 34절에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기저기에서 몰려드는 병든 자들에게는 치유의 역사를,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는 위로를, 하나님을 잘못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였습니다. 귀신 들려 말을 못하는 사람이 예수님 앞에 치유를 받기 위해서 나왔을 때 예수님은 그 귀신을 내쫓으셨습니다. 그러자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고 조용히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정상인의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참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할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다 같이 기뻐하며 잔치를 베풀어도 부족함이 없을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의 바리새인들이 귀신을 내쫓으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내쫓았다라고 비방하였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은 귀신 중에 가장 큰 귀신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말은 예수님께서 귀신 들렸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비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 사람이 귀신의 놓임을 받아 기뻐하기보다는 자신이 못한 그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비방하고 있는 어처구니 없는 모습이 발생한 것입니다. 만약에 바리새인들이 귀신에 들려 말을 못하는 이 사람의 고통을 알고 불쌍히 여겼다면 이런 행동을 과연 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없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귀신 들려 말을 못하는 이 사람들의 고통보다는 자신의 자존심을 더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도저히 이 모습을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허울 좋은 이유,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내쫓았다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대지만 이것은 핑계거리에 불과합니다. 사돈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땅을 사야 하는데 사돈이 땅을 사니 배가 아픈 것입니다. 사돈이 잘 되는 것보다 내가 더 잘 되는 것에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예수님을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눈조차도 죄악으로 병들었습니다. 마음의 눈이 깊은 죄악으로 병들어 이기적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자기애에 빠져서 메시아를 알아보지도 못했고 예수님의 사역을 보고도 판단할 수 있는 눈이 병들었고 귀신과 메시아를 분별할 수 있는 그 눈도 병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치유의 사역을 귀신의 사역으로 오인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귀신을 내쫓는 역사가 일어나기 바로 전에 병들어 죽은 딸도 살아나는 기적을 베풀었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바로 바라볼 수 있는 죄악의 눈이 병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볼 수도 없었고 예수님의 사역을 사탄의 사역으로 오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무서운 일입니다. 우리도 매일 아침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을 깨끗하게 치유받지 아니하면 이처럼 분별의 영을 잃어버리는 무서운 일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예수님을 귀신 들린 자로 착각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말씀을 항상 내 안에 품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매일 묵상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매일 묵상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자꾸 생각하기를 실패하면 우리는 선악을 분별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복음서에서 나타난 바리새인들의 모습은 먼 과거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삶에서도 호시탐탐 일어날 수 있는 현실입니다. 참으로 무서운 일입니다. 이 실패는 마침내 하나님을 보고도 알아보지 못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연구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실천으로 옮기는 것에 결코 쉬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를 쉬는 죄를 우리의 삶에 범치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을 좀 더 깊이, 좀 더 많이, 좀 더 새롭게, 좀 더 하나님을 더 잘 아는 삶으로 변화되어 가야만이 우리는 이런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참으로 무섭습니다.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이 될까 무섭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내 삶에 실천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실패하기는 것을 무서워하기보다는 쉬는 죄를 무서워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실패했다 할지라도 내일 다시 실천하기를 반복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